이번 주는 바람도 많이 불고 온도도 많이 내려간 그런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들여놓은 상태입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조금 더 늦게 들여놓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영하 7도까지 내려가는 바람에 이렇게 걸이대를 모두 비우고 베란다로 들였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은 다육이들은 지금 뽑아놓은 상태고요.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시급한 다육이들부터 분갈이를 한 후에 여기 있는 다육이들도 이번엔 새로 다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작년하고 올해 이렇게 뜨거웠던 여름을 보내고 나니 다육이들이 새로 분갈이해 주었던 다육이들은 그나마 여름을 조금 버티는데 새로 분갈이하지 않았던 다육이들은 뿌리가 꽉 차서 그런지 조금 많이 힘들어 하기도 하고 뿌리 고사도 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잘 크고 있는 다육이들은 새로 분갈이해 주었던 다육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겨울 가기 전에 모두 분갈이를 끝내고 뿌리 활착을 완전히 끝낸 후에 내년 여름을 나면 이 다육이들이 덜 힘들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 이 신데렐라는 봄에 분갈이를 했었는데요. 봄에 뿌리 활착을 완전히 끝내지 못하고 여름을 맞았었어요. 그랬더니 조금 쪼글쪼글한 상태에서 힘들게 지냈었는데 힘든 여름을 잘 버티고 이렇게 살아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샴페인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라색 점이 생겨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강한 햇빛에 의해 이 표면이 갈색이나 보라색 점이 이렇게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환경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색소 반응을 일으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회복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젤입니다. 여기 자구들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요. 이 아이들은 너무 예쁘게 여름을 잘 버티고 이렇게 붉게 물이 올라왔습니다. 너무 예쁜 모습입니다. 거미줄도 보여 붓으로 이렇게 털어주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털어주었는데도 어느새 이렇게 거미줄이 생겼는지 신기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멀로입니다. 여기는 아주 작은 멀로였어서 이렇게 물은 들고 있지 않고요. 여기는 글램핑크고요. 여기는 솜니엄입니다. 요 솜니엄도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따글따글한 게 너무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시고요. 여기는 백봉입니다. 이 아이는 로지트가 아주 크면서 백분을 가지고 있던 아이였는데요. 지금은 조금 잎장도 작아지고 백분도 많이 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랫단은 조금 작아진 다육이들하고 목대가 조금씩 있는 다육이들을 배치했어요. 이 아이들은 지금 너무 많이 작아졌는데요. 그 예뻤던 로미오도 이렇게 작아졌습니다. 타이니버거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러우 금이고요. 여기는 백봉, 그리고 여기 시트리나 있습니다. 여기는 샹그릴라고요. 샹그릴라가 올해 색깔을 더 이상은 들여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에바그린입니다. 저는 이렇게 연두빛을 가진 이런 아이들을 좋아하는데요. 색감을 맑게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리스보니도 있고요. 여기는 사과꽃이에요. 제가 누다를 많이 좋아하는데 누다는 매년 깍지가 계속 생겨갖고 많이 고생을 했었는데 이 사과꽃은 누다랑 비슷하게 생겼으면서도 누다랑은 다르게 깍지가 생기지 않아 더욱 예쁜 사과꽃입니다. 이렇게 물들기 전에는 연두빛을 내는데요. 그 모습도 너무 사랑스러운 사과꽃입니다.
혹시 사과꽃을 키우지 않고 계신다면 사과꽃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는 기온도 많이 내려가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많이 추웠던 한 주였는데요. 다음 주는 온도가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도 비 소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날씨 상황 봐가면서 다육이들 들여놓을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라온정원이었습니다.